안녕하세요, 갓렌입니다. 자, 시장 콜존에 발찌를 파는 사람이 있어요. 몇 개가 있는지 볼까요? 1개, 2개, 3개, 4개, 5개, 6개, 7개, 8개, 9개, 10개, 11개, 12개, 13개, 14개, 15, 16, 17, 18, 19, 20, 21, 22, 23, 24, 23개, 총 23개고, 뭐야, 70분 후 서버 재시작한다고? 이건 뭐지? 갑자기 웬 리부트? 예정에도 없던? 그리고 일단 발찌는 개미굴 지하 유적에서밖에 안 나와요. 발찌를 23개 갖고 있다는 거는 이제 발찌를 사재기를 하셨거나, 근데 뭐 개당 2,500에 파는 거 보니까 발찌를 사재기 하진 않았겠죠. 예. 유적에서 뭐 무인을 돌렸다고 밖에 볼 수 없네요. 자, 여기까지.